사진 찍는 거 뭐 내가 이렇게 찍으라고 한 거 있지. 최근에 이렇게 찍는 친구들 있거든. 구도, 아 근데 이 봐봐. 아 아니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. 이 느낌이 나야 되거든. 이 느낌? 하악은 이 느낌이야. 근데 이 느낌을 할 때 그 포지션을 어떻게 잡는지, 포지션을 어떻게 잡는지, 각도를 어떻게 잡는지 좀 알았으면 좋겠어. 그래서 오늘 이거 실습 좀 해. 그리고 카메라, 그 우리 팀장들은 알 텐데 그 수술 중에 내가 사진 찍을 때마다 항상 수치 확인하고 찍지. 일단 이거 전치부 카메라, 이게 자 용어부터 통일하자. 이거 이름이 뭐야? 두 개잖아. 이거 플래시 이름이거든. 이거 이름 뭐지? 트윈 플래시. 뭐라고? Twin flash. Twin flash는 전치부용이야. 빛이 깊숙이 들어가는데 조금 한계가 있어. 그래서 전치부용이야. 요거는 뭐야 이거? 동그랗잖아. 얘는 뭐지? 링 플래시. 링이잖아, 링. 이거 보통 구치부에 쓰지. 그러니까 쉽게 정리할게. 이거는 뭐지? 구치부용. 요거는 전치부용. 그 다음에 나머지 카메라는 저기에 있지? 저기 어디야? 신한포토 찍을 때 쓰지? 근데 이게 쌤들이 이거 왜 손대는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누가 손대놨어. 이거 티티엘 이거 영, 일인데 이거 영 점 칠로 돼 있어. 이거 이거 어떻게 손대는 거야? 나 이거 순서 바꿀지도 모르는데 이거 어떻게 손대는 거니? 이거 내가 세팅해 놓은 값을 알려줄게. F 몇이야 소진아? F 이십구, 아이에스오 백, 셔터 스피드 백육십분의 일. 그게 삼 요소야, 삼 요소. 이 사진의 세팅 값이야. 나는 이 사진을 원해. 요런 걸 원해. 이게 내 취향이야. 이 색온도 뭐 오천백 케이, 화이트 밸런스 이런 거 내가 맞춰놨는데 그건 쌤들이 손 못 대. 그거 손 대려면 엄청 깊게 들어가야 돼. 근데 계속 바뀌는 게 F 값이거든. F 값이 왜 바뀌냐면 이거 돌릴 때 바뀌어. 이거. 이거 돌릴 때 바뀌어. 이거, 이거, 이거. 돌리지 마, 이거. 잠궈놨었는데 또 누가 푸는지 모르겠어. 아, 진짜. 어떻게 푸니? 이거, 이건 위에 어떻게 바꾼 거야, 이거? 이거 바꾸려면 엄청 노력이 많이 필요하거든. 이거, <laughs> 아, 진짜. 이거 잘못 찍었다고 이거 손대지 마. 이거는 손대는 거 아니야. 이거는 절대 손대지 마. 이거는 세팅을 해놨는데 왜 손을 대? F 이십구, 아이에스오는 잘 안 바뀌어. 아이에스오 백이야, 백. 그 F가 뭔데? F가 뭐니? 심도 좋지. F는 조리개 값이야, 조리개 값. F를 크게 한다는 거는 뭐지? 조리개를 조인단 말이야. 조리개를 조인다는 말은 뭔 말이지? 빛이 덜 들어온단 말이야. 빛이 덜 들어온 대신에 우리가 눈을 이렇게 자세한 거 보려면 어떻게 해? 이렇게 또 눈, 이렇게 뭐 내가 막 작은 글씨 보려고 막 이렇게 본 사람 있니? 어떻게 봐? 이렇게 보지 않아? 눈 주면 이렇게 힘주면서 이 F 값을 내가 늘린 거야. 이게 이렇게 쪼인 거야. 이렇게 해서 잘 보려고 하잖아. 안 그래? 이렇게 본 사람 있어? 아니지. F를 이렇게 F 값을 높인다는 건 잘 보려고 이렇게 심도 있게 보려고 하는 거 알겠니? 그러니까 F 값이 커지면은 사진이 어떻게 했어? 이렇게 눈을 이렇게 반쯤 감아봐. 빛이 덜 들어오지. 그럼 어떻게 돼?
어두워져. 안 그래? 그 쌤들 이거 세팅값을 내가 이미 정해놨기 때문에 이거 내가 강의 듣고 한 거야. 사진 잘 찍는 사람들 강의 듣고 한 거야. 이게 내 취향이거든 이게. F 뭐라고? 이십구. 이거 내 카메라에 이십구, 아이에스오 백, 그 다음에 셔터 스피드 백육십분의 일. 이거 세 개는, 이거 세 개만 가변값이야. 나머지는 정해놨어. 에프 이십구만 바꿔 쌤들이 보면. 아이에스오는 뭔데? 뭔 뜻인데? 들어도 뭔 말인지 모르지. 그거는 빛의 민감도야. 그거 약간 민감도. 그러니까 약간 그 세 개 빛의 그 밝기를 조정하는 삼 요소 중에 아이에스오로 조정한다라고 생각하면 좀 편할 것 같아 쌤들이. 셔터 스피드 백육십분의 일은 무슨 뜻이야? 만약에 셔터 스피드를 좀 더 짧게 천분의 일 막 이렇게 해버려. 그럼 찰칵 해버리겠지. 아주 빠른 시간에 찰칵 해버리겠지. 그럼 빛이 어떻게? 빛이 조금 들어오겠지. 빛이 조금 들어오겠지. 셔터, 셔터 스피드가 예를 들어 십분의 일이야. 십분의 일 초라는 거는 우리가 느낄 수도 있는 시간이잖아. 그 시간 동안에 노출이 되어 있으면 어때? 빛이 많이 들어오겠지. 대신에 손 떨면 떨리겠지. 내가 이렇게 손을 떨고 있더라도 셔터 스피드가 찰칵하는 순간이면 어때? 그 순간을 찰나를 딱 해버리는 거잖아. 그러면 흔들림이 덜하겠지. 그치? 그러니까 이게 세 가지 요소가 있는데 각각의 경우에 대해서 쌤들이 설정값이 그래도 뭘 의미하는지는 좀 알았으면 좋겠어서 내가 얘기를 한 거야. F값이 높아지면은 사진이 어두워져. 대신에 심도는 깊어지겠지. 심도가 깊어지는 거는 조금 더 깊이 있는 사진. F값이 낮아지면 심도는 얕아져. 대신에 밝아지겠지. 그래서 인물 사진 같은 거를 찍을 때는 F값을 이십구 막 이렇게 안 가져가. F가 막 사, 오 막 이래. 인물 사진 찍을 때는. 왜? 그거는 심도가 깊으면 안 되니까. 심도가 깊으면 여드름 다 보일 거 아니야. 안 그래? 자, 이 값은 흔들지 마. 알겠지? 이게 F값이야, F값. F값이 커지면 어때? 조리개가 조여지는 거야. 우리가 눈을 이렇게 뜨는 거야. F값이 커진다는 거는 눈을 이렇게 뜨는 거야. 전치부랑 구치부랑, 구치부가 당연히 빛이 조금 더 덜 들어가기가 각박한 환경이지, 그치? 빛이. 구치부는 저 안쪽까지 넣어야 되잖아, 그치? 전치부는 이렇게 앞쪽에 있으니까 그런 거고. 그러니까 이 주변의 체어 환경이나 이런 데에 있어서도 이 사진에 빛이 들어오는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조금씩 다른데, 이거 오늘 실습할 거야. 한번 해보자. 쌤들 그 사진 찍는 거 있잖아. 내가 선생님들이 아, 이 선생님 이제 잘한다 못한다, 이 좀 늘었다 안 늘었다 평가 기준 중에 겁나 중요한 거 사진 찍는 거야. 그, 그 중에 하나가. 그 좋은 사진 있으면 이거 맨날 누가 찍었나 물어봐. 이거 누가 찍었나. 알겠지? 바로 시작합시다.